십팔만 원대로 약 칠십만 원이나 줄이셨습니다.
Hello everyone.
혹시 하고 전화했었는데 진짜 보험료가
안녕 여러분.
똑같은 보장인데 보험료가 이렇게 줄어들지 몰랐어요.
딩동댕 땡!
전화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봐봐.
와 딩동댕 와 땡!
보험료를 무려 칠십만 원이나 줄였잖아.
와 yes 와 no.
잠깐, 보험료 줄이면은 보장도 당연히 주는 거 아니야? 보장을 왜 줄여?
Let's go.
보장은 더 늘려야지.
Start!
기존에 삼천만 원이던 급성 심근경색은 오천만 원으로, 뇌출혈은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뇌졸중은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으로 더 크게 보장해주면서 보장받을 수 없었던 허혈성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 보장은 추가로 했는데도 보험료가 늘었냐고요?
와, 두 길이 있어요. 생명길, 사망에 우리는 모두가 사망의 음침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사망을 향해 가고 있잖냐.
아니요. 보장도 못 받는데 내고 있던 보험료를 줄여 매달 내던 보험료는 줄였습니다.
뇌출혈만 보장되던 걸 뇌혈관 전체 보장해주는 걸로 바꿨어요.
네.
진작 바꿀 걸 그랬어요.
치매랑 간병비 보장까지 추가했는데 보험료는 더 줄었어요.
불필요한 보험료는 줄여주고 필요한데 없는 보장은 채워준다.
사고. 아유, 이상한 것들이 이렇게 많아.
그뿐인 줄 알아? 그동안 몰라서 못 찾았던 보험금도 찾아준다고. 무료 상담이라고 해서 전화해봤는데 나도 모르고 있던 보험금이 있더라고요. 전화 안 했으면 평생 못 찾았을 뻔했어요.
많은 것들이 참 걸리적거리고 있습니다.
몰라서 못 받았던 보험금까지 찾아드린다.
걸리적거리, 걸림돌이냐 디딤돌이냐
그것도 수수료 상담료 무료.
방문 상담 완료 시 찐탑 등 가마솥 맛 그대로 통삼중 스텐 가마솥 이 종 증정.
그 시기하고 디딤돌이 돼야지 걸림돌이 되면 안 돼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플러스가 돼야지 마이너스가 되면 안 돼요. 근데 좋은 일은 플러스
이십 년 테크놀로지가 투여된 다이와의 비거리 패러독스.
같이 하면 기쁜 일은 배가 되고 슬픈 일은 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초익경 부여한 그 이상의 비거리.
마추
다이와 티쓰리 시그니처.
마추 피추. 하, 아침부터 왜 이렇게 졸리지?
간, 관리가 필요할 때 장 건강부터 간 건강까지 만드는 유산균.
밥을 먹었, 밥을?
국내 최초, 국내 유일.
밥 안 먹었어. 빵 먹었어.
장과 간 듀얼 케어 유산균.
모닝커피랑 빵, 식빵, 계란 구서.
바이크로 간 유산균. 방문 상담 완료 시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부드러운 주행, 활용하기 좋은 캐리어 이 종 세트 증정.
음,
매달 내는 보험료 줄일 수 있다 없다?
잘 먹었더니 커피, 커피가 맛있어요.
보험료가 부담되면 그냥 해약해. 해약을 왜 해?
무슨 커피지?
전화해봐.
아메리카노인데 달짝
보험료 줄일 수 있다니까?
올해 사십 세인 이민규 씨.
약간 달아, 달아,
매달 십칠만 원씩 내던 보험료를 사망 보장을 제외하면서 십팔만 원대로 약 칠십만 원이나 줄이셨습니다.
달달, 달콤한 게 맛있어요.
여러분도 빨리 전화하셔서 점검 받아보세요.
혹시 하고 전화했었는데 진짜 보험료가 확 줄었어요.
똑같은 보장인데 보험료가 이렇게 줄어들지 몰랐어요. 전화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밤에 잠을 자도 이게 오늘 완전히 켜와 이천이십사 년 음,
상담료나 수수료가 어마어마하게 비싸겠지. 상담료, 수수료 몽땅 무료야 무료. 진짜 무료? 우리 집 보험 주치 여러분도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이십사 년 지금 유월 달이야? 칠월 달이야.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유월 십구일이야. 수요일이 됐어.
저 퍼스트와의 인연은 특별했습니다.
수요일. 수요일인데
다양한 분야의 금융 전문가들이 가장 좋은 플랜을 늘 제시해 주었죠.
음, 수요일이요.
자산관리, 전 케이비골드앤와이스터 퍼스트를 추천합니다.
딱 중간이잖아. 중간인데 오늘 요한계시록 뭐 하기로 했는데 이십일 장. 그래. 음, 이상한 게 몸에 막 이상한 게 막 바이러스 감염이야. 코로나 십구가 안 없어지고 계속 저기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말씀을 꼭
이어서 미스 쓰리랑이 방송됩니다.
여러분들 빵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모든 말씀으로. 우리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말 막 해, 막 하고 막 던지고 막 책임 못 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지난 칠십 년 동안 대한민국 거짓의 이데올로기를 들춰내는
그리고 뒤지든가 말든가 막 그냥 막 해버리고
우리가 몰랐던.
굉장히 지금 스트레스가 근데 판을 치고 있어요.
이승만 대통령께서 사일육 학생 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을까?
다들 보니까 자기 입장에서 그냥 개인 아주 지극히 이기적인 아주 이기적인 인생들을 살고 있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사람 다는 아닌데 보통은 그래. 품생품사. 우리도 품생품사지 뭐 유익, 유익한 게 있겠어 뭐 하면은 돌아서라는 거지. 죄에서 돌아서고,
티비조선 대학가요제
음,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 아버지 나무에 붙어, 붙어서 살아야 된다.
이어 휴학생까지 대학생년 누구나 지원 가능. 클래식, 재즈, 발라드,
그러면 안 그러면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마귀 밥이 되는 거예요.
장르 상관없이 지원 가능.
그래갖고.
티비조선 홈페이지에서.